Hello everyone, I'm 헤이쌤 from HeyEnglish. 안녕하세요. 헤이영어 헤이쌤입니다. 원어민이 쓰는 영어 4강 come입니다. 자, come은요, 오는 거죠? 말하는 사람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방향이 되게 되면은요, 그 방향으로 온다는 얘기는 어떤 결과가 생긴다는 그 뜻까지 갑니다. 어허, 이미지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표현을 살펴보죠. 자, come이 쭉 나와 있고 옆에 노란 밑줄 채우겠습니다. 타다 come over. 자, over이라고 하는 건 건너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입니다. 건너오는 것은요, 잠깐 들르다가 됩니다. 예. 자, 다음입니다. come out. out이라고 하는 건 바깥으로거든요. 자, 바깥으로 온다는 얘기는 뭐야? 나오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 거거든요. 바로 생산하다가 come out입니다. 자, 다음이요. come up with. 자, 일단요, come up이라는 것과 come up with가 다르거든요. 근데 come up은 간단하기 때문에 말로 넘어갈게요. 자, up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완전히 끝까지잖아요. 예, 완전히 come, 다다르는 느낌이거든요. 다가오다가 come up입니다. 그래서요, 뭐 어떤 프로그램 다음에 이제 할 때 이제 다음에 할 프로를 뭐 다가오는, 뭐 다음에 다가오는 프로라고 해서 coming up next 그러거든요. 예, come up. 근데 with가 되게 되면은요, 굉장히 많이 쓰이면서 다른 뜻이 됩니다. 이미지니까. 자, with는 함께죠. 자, 함께, 이게 수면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 느낌입니다. 머릿속에 타다 갑자기 함께 나타난 거예요. 머릿속에. 같이. 뭐야? 어떤 생각이나 의견이 됩니다. 그것을요, 제시하다, 제안하다입니다. 뭐야? 의견을 제시하다, 제안하다가 뭐예요? come up with가 된다. 자, 또요. 다음입니다. come down with. down은 up의 반대잖아요. 그러면 무슨 아래로 나온다는 얘기 뭔 말이야? 자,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꾸 이미지를 떠올리라고요. 자, with는 함께입니다. down은 아래입니다. 뭔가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를 함께 가지고 온다는 얘기는, 예, 얘는요, 좀 안 좋은 겁니다. 그런 병이나 질병 이런데 걸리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결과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질병에 걸리다가 됩니다. 예, come down with. 다음입니다. come back. 자, back은요, 다시입니다. 다시 온다는 얘기는 바로 돌아오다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정신이 다시 온다, 돌아온다는 얘기는 바로 회복하다가 됩니다. 그렇구나. 다음이요. come by. by라고 하는 건 옆입니다. 옆에 뭔가가 오는 거야. 그래서 그것을 내가 득템합니다. 획득하답니다.
자, 한 번씩만 읽어보죠. Come over, come out, come up with, come down with, come back, come by. 자, 우리 표현 좀 더 살펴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I'm coming. 자, 요게 이제 come이라고 하는 것의 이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데요. 자, come이라고 하는 거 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자, 만약에 내가 상대방이랑 대화를 하는 거야. 전화로. 야, 너 어디야? 나 가고 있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나 가고 있어. 가다가 go니까 I'm going? 아닙니다. 자, go는요, 멀리 사라져가는 느낌이에요. 상대방에 멀어지는 느낌. 근데요, 가고 있는 것은 상대방한테 가까이 가는 거잖아요. 그때 바로 come을 써요. 예. 그래서 상대방에 가까이 온다는 거, 그건 결국 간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요, 바로 I'm coming 하게 되면 타다 오고 있어가 아니라 뭐야? 가고 있어입니다. 나 가고 있어. I'm going 하지 않아요. 상대방한테 가까워지는, 오는 느낌입니다. I'm coming. 자, 다음입니다. Come clean. 자, clean이라고 하는 거를 잘 살펴보면은요, 깨끗이 한다는 얘기잖아요. 말 그대로입니다. 속에 있는 것을 완전히 다 털어내는, 그래서 털어놓다가 됩니다. 자, 아까 come이라고 하는 것이 오다. 근데 그 온다는 게 결과물이 따라오는, 예. 그래서요, 그 속내를 완전 다 털어놓다라는 come clean, 요게 돼요. 그래서 요게 많이 씁니다. 다음이요. Come out of the woodwork. 자, woodwork라고 하는 것은 그냥 wood입니다. 목재, 나무. 자, 나무에서 come out, 나오는 거예요. 뭐가? 뭔가 벌레 같은 게 생각지도 못했던 벌레 같은 게 아주 막 엄청나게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기인했습니다. 그래서요, come out of the woodwork 하게 되면, 자, 뭔가 생각지도 못한 게 나타나는 느낌이거든요. 예기치 못한, 예상치 못한 것이 출현하답니다. 출현하다. 자, come on. 자, come on. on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접촉이잖아요. 지속의 느낌입니다. 이리 온 이거예요. 이리 와. 근데 이리 와 뜻이 조금 뉘앙스를 갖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자, 뭔가를 빨리 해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느린 거야. 그럴 때, 자, 이리 오란 얘기는 결국에 좀 빨리 좀 해봐. 서둘러입니다. 그럴 때 느낌은요, come on 이렇게 돼요. Come on, 서둘러 이거. 네, 그리고 이게요, come on, come on. 요게 이제 톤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Come on, 좀 낮게 이렇게 얘기하면 이것은 아까 말한 대로 좀 이리 온, 즉 서둘러 이런 뜻이 되는데요.
뭔가 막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 있잖아요. Come on. 야, 뭔 소리야. 말도 안 돼. Come on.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는 야, 이리 와. 너 말도 안 돼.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게 바로 come on. 이게 되는 겁니다. 예. 이리 온이라고 하는 요 함축적인 속에 숨어있는 의미. 예, 겉으로는 이리 온, 빨리. 근데 이게 이리 온이라는 게 말도 안 돼. 야, 이리 와. 너 말도 안 돼. 이런 것도 come on. 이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조금 이제 높은 톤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입니다. Come close to. 자, close라고 하는 거 가까이거든요. 가까이 온다는 얘기는 그것을 할 뻔하다입니다. 자, 무엇 무엇을 할 뻔하다. Come close to. 예. 다음이요. When it comes to. 자, 요거는요. 좀 있어빌러티 문장. 예. 뭐 경제에 관해서 말하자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about economy 그런 게 아니에요. When it comes to economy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when it comes to라는 것은요. 자, 어떠어떠한 상황이 오게 될 때, 즉 무엇무엇에 관하여라고 굳어진 표현입니다. 예, 굳어진 표현은요. 예, 그냥 자연스럽게 익혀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예. 자, 한 번씩만 읽어보죠. I'm coming, come clean, come out of woodwork, come on, come on. 두 가지 뉘앙스. Come close to, when it comes to. Good job. 예, 오늘 come의 이미지를 살펴봤죠? 자, come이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예. 자, 이제 다음에 어떤 또 단어를 또 들고 올지 궁금증을 가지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ye.